반갑습니다. 오늘은 도구 받은 것 중에 붓펜 사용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붓펜은 붓 자체에 모로 돼, 그러니까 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팍 누르시면 안 돼요. 누르면 이게 갈라져 가지고 그 다음 글씨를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연필로 지듯이 너무 꽉 잡지 말고 그냥 살포시 잡아주세요. 그래서 힘을 빼라는 말이거든요. 처음에는 힘들지만 자꾸 하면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힘 빼는 연습을 하는과 동시에 선긋기를 같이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힘 너무 주지 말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잡지 말라고. 그러면 이게 꽉 눌러져 가지고 여기 본 붓의 요 모가 쫙 갈라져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힘을 빼면 좋겠습니다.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선을 그을 때 연필 지듯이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도 뭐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아까처럼 힘이 들어가서 괜히 이 붓이 꽉 눌러지거든요. 그래서 힘을 좀 빼고 선을 긋는 게 좋겠습니다. 선을 긋는데 내 나름 선을 한, 하나 이렇게 쭉 그어 보세요. 느낌이 어떤지. 써본 친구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긋습니다. 자, 잘 보면 선생님이 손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우리 보통 글씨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요 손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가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될 수 있으면 여기에 이 면이 여기에 닿아서 노트에 닿아가지고 슥슥슥 소리가 나도록 요렇게 요렇게 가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해도 선이 안 꺼지는 건 아니지만 어떤 게 있냐면 요렇게 하면 요렇게 가면 갈수록 요렇게 약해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가는 게 좋겠다. 자, 조금 굵은 글씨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요만큼이 제일 굵어요. 그래서 굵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누르게 되는데 아니고 얘를 약간 눕혀요. 요렇게. 그러면 요 닿는 면적이 요렇게 넓어지겠죠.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쭉 가면 넓어졌죠. 그 다음에 요걸 약간 세우면 점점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연습을 오늘 할 거거든요. 자, 약간 눕혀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굵기만큼 이렇게 굵게. 얘 굵기를 조금 더 좁게 보고 싶다면 약간만 세우시면 돼요. 붓을 약간만 세우면 아까보다는 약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더 약하게 하려면 더 세우면 되고 또 더 세우면. 그러면서 힘을 조금 빼야겠죠. 세우면 세울수록 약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선 연습을 하시고 세로도 마찬가지. 원래는 세로를 하면 우리 세로 요렇게 돼요.
그죠? 세로가 힘든데 세로에 선 끌 때 내가 막 약간 이렇게 그어 보려고 이렇게 하거나 이러면 선이 예쁘게 안 나와요. 그래서 아까 마찬가지 여기 내가 그으려는 선을 손으로, 손이 내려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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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죠? 어. 자, 굵게 하고 싶다. 어떻게 하라고 살짝 누르라고 했어요. 요만큼. 그러면 요만큼이 굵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떻게 손이 내려오는 거예요. 또 손이 내려오고 또 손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약간 세워요. 얘도 세워서 또 약하게. 그래서 내가 가늘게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돼요. 자, 가로 아까 굵기 이만하게 나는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 더 세워서 좀 더 약하게, 좀 더 약하게, 좀 더 약하게, 내가 약하게 할 수 있는 만큼 다섯 줄 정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길이를 우리 연습장의 반 정도의 길이로 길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하얗게 깔끔하게 안 나오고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걸 갈필이라고 하는데 이 갈필이 안 나오게 하려면 빠르게 쓰면 갈필이 나와요. 팍 이렇게 하면. 그죠? 그런 그거 원인이 그거 하나. 두 번째는 먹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붓펜은 이 뒤에 먹물이 있는 통이 있기 때문에 얘를 좀 눌러서 먹물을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꽉 짜면 뚝 흐르거든요. 그래서 항상 종이 위에다가 살짝 살짝 돌려가면서 하면 여기에 쭉 나오, 먹물이 나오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쓰면 돼요. 자, 다시 해볼까요? 아까보다 깨끗하게 나오죠? 이렇게. 세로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로 내리지 말고 천천히 나는 이만큼 굵기로 갈래 정해놓고 쫙 내리시는 거예요. 됐죠? 요렇게 줄긋기를 하면, 줄긋기를 하는 이유는 손에 좀 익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하시는 거예요. 물론 글씨를 바로 써도 되겠지만 그래도 붓펜이 내 손에 좀 익어서 내가 아, 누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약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조금 손에 익고 난 뒤에 글씨를 쓰면 훨씬 쉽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제 요 반, 연습장에 반이 있으면 가로 굵은 거부터 해서 다섯 줄 된데 세 줄만 나오면 난 세 줄만 하셔도 돼요. 그래서 가로 반장, 그 다음 세로 반장. 어떻게? 굵기대로 굵기의 변화를 주면서. 자, 제일 처음 굵게, 그 다음에 점점 세운다고 했다, 그죠? 점점 세워서 약하게. 요런 거를, 그 다음 또 굵게, 그죠? 아, 이렇게 하셔도 되고 굵게 다시 해볼게요. 해서 내가 굵게 변화를 딱딱 주는데 이렇게 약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또 이제 굵게 하는 거죠. 점점. 그죠? 어, 이런 변화를 주게 요 한 바닥, 요 한 바닥 요렇게 어, 한 바닥씩만 하면 돼요. 요 한 바닥 여기 가로, 세로, 요 굵기대로 요렇게 굵기대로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쓰려면 우리는 자음 모음을 써야 하거든요. 그래서 가나다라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다라 그냥 내 쓰고 싶은 대로 써도 되는데 캘리기 때문에 멋이 들어가는 글씨를 쓸 것이고 강약이 들어가요. 두꺼운 거는 약간 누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요. 가 내려올 때는 약하게 내, 아이고야. 약하게 싹 내려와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가 얘가 약하니까 모음에서 요거 세로는 굵게 얘는 약하게 이런 식으로 약하게 굵게 약하게 굵게 하면 얘와의 반대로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얘의 변형은 얘를 길게 약하게 똑같아요. 굵기는 똑같은데 길이만 달라지는 거예요. 길이를 변형해 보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 길게 얘, 얘. 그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얘 짧게 얘 길게 얘 짧게 얘는 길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쭉 해보시면 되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나는 얘하고 얘 길게 하고 얘 짧게 하고 얘도 짧게 할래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변형을 자꾸 시켜보시면 재미있습니다. 얘도 얘랑 비슷해요. 그 대신 얘와 얘는 얘가 가늘고 얘가 두껍죠. 어, 얘 가늘고 얘 두껍고 얘 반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껍게 얇게 얘는 두껍게 길게 그죠? 얘는 약하게 얘 굵게 약하게 굵게. 내가 시간 있을 때 그냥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자, 가 써볼게요. 다시 가, 강약, 강약, 나, 강약, 강약. 그래서 어, 선생님 글자가 조금 비슷, 어, 이렇게 누웠어요. 그렇게 쓰셔도 돼요. 생글씨체이기 때문에. 근데 난 그렇게 쓰는 거 싫어요 하시면 그냥 강약만 주시면 돼요. 강약. 그래서 다 또 다 강약, 라, 강약. 이럴 때는 한, 한 번만에 가도 돼요. 이거를. 자, 기역 쓰고 여기에서 요렇게, 그죠? 리을. 다시 약, 강약.
가나다라마. 미음 쓸 때는 니은, 기역 쓰시면 돼요. 가나다라마 바 할 때는 니은 쓰고요. 이렇게 하면 강약, 사, 강약, 강약. 이응은 두껍게 가다가 힘을 빼고 위로 올라갈 때는 약하게, 그죠? 아, 천천히 쓰셔야 됩니다. 자, 강, 약, 강약, 강약. 기역은 기역에 중간에 선만 들어가면 되겠죠. 타, 디귿에 요렇게 들어가면 되고, 그죠? 파, 강약, 강약, 강약. 히읗, 강약, 동그라미 아까 썼죠? 아 쓰시면 돼요. 요렇게. 그래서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으로 이렇게 강약을 주자 하는 게, 여기에서 내가 아까처럼 이렇게 길이의 변화를 주고 싶다 하면 길이의 변화를 주는 것도 한번 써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하나만 크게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너무 강, 약, 강, 약, 나, 강, 약, 강, 약. 리을, 획을 좀 줄여주시면 글자가 이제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 강약, 강약, 이렇게. 그래서 세로는, 우리 보통 세로는 이렇게 긋는데 얘를 갖다 약간만 동그랗게, 가로는 이렇게 끌 건, 이렇게 끌 건데 얘를 약간 이렇게 하면 훨씬 글자가 조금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도 된다. 음. 이렇게 해야만 된다는 아니에요. 나는 이 글씨체가 훨씬 예뻐요 할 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의 변화와 강약의 변화를 주면서 가나다라를 씁니다. 그래서 하까지 어, 버전을 바꾸는 거예요. 이거는 기본 버전 두 가지, 한 세 가지 정도로 바꿔서 세 가지 버전의 가나다라를 가부터 하까지 해서 세 가지의 글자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변경을 시켜서 세 개를 한 바닥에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도 과제. 어, 요거는 반바닥, 반바닥 하시면 돼요. 한 바닥에다가 세 가지 이렇게 해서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온 마을이 학교가 되고 모든 이웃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하는 김해 행복교육지구.